엔젤트리를 통해 전해진 이웃사랑 이야기를 통해 성탄절의 참된 의미를 생각해봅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가 코로나19로 침체된 지역 상인들에게 성탄 트리를 지원하며 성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온누리교회 크리스마스 콘서트 기쁘다 구주 오셨네가 온오프라인으로 열렸습니다. 풍성한 은혜를 더할 CGNTV 연말 특집 프로그램들을 전합니다. 성탄을 맞아 교계에서도 잇따라 성탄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CGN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직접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성탄절의 참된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엔젤트리. 성탄절의 의미가 점차 퇴색되어져 가는 요즘 선물을 통해 전해지는 예수님의 사랑에 관한 이야기를 이웃들로부터 들어봅니다. 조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로 6회를 맞은 엔젤트리. 매년 온누리교회 성도들은 성탄절을 앞두고 선물 나눔을 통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이웃들에게 전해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4천여 건의 사연 연결이 이뤄지며 엔젤트리를 통한 이웃사랑과 섬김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사랑이라는 게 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나한테 오고 나로부터 또 누군가에게 흘러가고 또 그 사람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흘러가고. 엔젤트리는 어떤 목적이나 자기 이름을 내거나 뭐 어떤 조건이 담겨 있는 게 아니고 순수하게 하나님께로 받은 사랑을 전달해 주는 활동이기 때문에.
흘러가는 사랑은 선물을 받을 사람에 대한 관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중랑구에서 한 요양기관을 운영하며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는 이미숙 권사. 이 권사는 일상 속에서 발견한 이웃들의 기본적인 필요를 바탕으로 엔젤트리에 참여해오고 있습니다.
팬트도 기어 입는 어르신이 있고, 이제 가끔씩 저는 이거를 하기 전에 미리 이렇게 이제 하면서 뭐 선물 받으면 좋겠어요 하고 미리 이제 살짝 떠보죠. 소고기 이런 분도 있고, 그 얘기 듣고 제가 가슴이 미어졌었어요. 아, 우리는 아무렇지 않게 그래도 고기라도 사 먹을 수 있고 있는데 이분들은 그런 거 하나도 정말 이렇게 힘들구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올해는 처음 이웃으로부터 선물을 받기도 한 이 권사는 나눔에서 느껴지는 사랑과 격려에 대해서도 나눴습니다.
온누리교회 긍휼사역이라고 이렇게 왔더라고요. 이름은 없으시고 왜 했더니 지금 신고 있는 이 부츠를 누가 보내셨는지 힘들 때 저도 요즘 힘들거든요. 근데 이거를 주신 따뜻한 마음이 느껴져가지고 그래, 신발 이렇게 짚어 올릴 때마다 나도 오늘 화이팅이다.
사랑의 크기가 커질수록 나눔이 더 풍성해지기도 합니다. 코로나 이전까지 여러 해 동안 해외 아웃리치 등을 통해 선교를 몸소 실천해온 김정숙 권사. 김 권사는 엔젤트리를 통해서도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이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 권사는 선물을 보낼 때 늘 보너스로 정해진 것 이상을 선물한다고 말했습니다.
선물이니까 좋아해야죠. 예수님의 마음을 심어서 보낸다고 우리는 하지만 그 사람이 예수님을 모르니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오면 좋겠다 해서 카드, 예, 그걸 써놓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하십니다. 당신을 많이 사랑하십니다. <laughs> 이렇게
또한 김 권사는 교회의 하나됨을 느낄 수 있는 것도 엔젤트리를 통한 특별한 경험이라고 나눴습니다.
엔젤트리를 계속 함으로 해서 우리 전체 교인들의 마음이 좀 푸근해지고 예수님의 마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전할 수 있고 서로가 한 마음이다, 우리가 한 교인이다 하는 그거를 마음이 합쳐지니까 좋더라고요.
CGN투데이 조준호입니다.
이번 성탄 시즌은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어느 때보다 차가운 분위기인데요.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지역 상인들에게 성탄의 기쁨을 나누며 따뜻함을 전하는 신학교가 있습니다. 정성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골목 상점마다 성탄 트리가 놓여 있습니다. 가로수에 둘린 눈송이 모양 조명도 눈에 띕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 캠퍼스타운 추진단은 최근 서울 캠퍼스타운 사업의 일환으로 성탄 나눔을 진행했습니다. 지역 상인들에게 성탄 트리를 지원하고 거리 장식을 꾸며 침체돼 있던 거리에 따뜻함을 더했습니다.
분위기가 크리스마스이고 연말인데도 분위기가 굉장히 어두워지고 있는 이 코로나 시대에 좀 밝게 밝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그래서 거리를 밝게 하고 장식을 하고 따뜻한 마음이 전달만 되더라도 좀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이 외롭다거나 혼자 이거를 겪어야 된다는 그것보다는 좀 마음이 따뜻해질 수 있지 않을까.
학교 주변 36개 점포에 성탄 트리가 지원됐고 500m 거리에 가로수 장식이 설치됐습니다. 성탄 트리 나눔은 지역 상인들의 얼어붙은 마음에 따뜻함을 더했습니다.
피해가 많이 크죠. 매출을 봐도 약 한 70% 이상은 빠져 있고요. 예전 같았으면은 뭐 트리도 준비하고 장식품 이런 것들을 했을 텐데 올해는 뭐 거의 그렇지 못했었어요. 동네 전체가 조금 밝아진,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빛이 이곳에 비춰졌다는 그러한 이제 생각을 이렇게.
이제 하루하루 솔직히 견디기 힘들죠. 사실 가게 문을 열어야 되나 뭐 아니면 포기해야 되나 이런 상황도 많고 분위기가 가라앉아 있는 상황에서 좀 그래도 이렇게 해주셔서 생기가 도는 것 같고.
장신대 캠퍼스타운 추진단은 성탄 나눔뿐 아니라 지역과 함께하는 활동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주민센터와 연계해 취약계층에게 식사를 지원하는 등 장신대의 이웃사랑은 계속됩니다.
신학교가 단지 목회자만 길러내는 것이 아니고 지역을 위해서 봉사하고 사랑을 전하는 그런 학교가 되어야 되겠다. 앞으로 이 캠퍼스타운 프로젝트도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어려웠는데 내년에는 조금 더 지역사회의 구석구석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더 많이 전개하고, 그러면서 이 지역이 골고루 발전하고 또 더불어 함께 즐기는 마을이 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CGN투데이 정성민입니다.
성도들을 격려하고 이웃을 위로하는 크리스마스 콘서트가 23일 실시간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주제로 서빙고 온누리교회 수요 목양 예배를 대신한 이번 콘서트는 전통적인 찬송가들을 현대적인 밴드 음악으로 편곡해 선보였습니다. 문영재 목사가 인도하고 지미선 성가사, CGNTV 다큐 길 위의 노래 밴드팀이 함께했습니다. 설교에서 박종길 목사는 성탄절의 진짜 의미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만나고 낮아지시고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과 함께 기쁨을 누리는 것이라며 성탄의 의미에 대해 전했습니다. 이번 콘서트 예배는 사전 신청을 받은 100여 명이 줌으로 참여했고 온누리교회 유튜브로 실시간 방송됐습니다. 한편 현장에서 녹음된 음악들은 내년 상반기 성탄 찬송 음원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확산으로 어느 때보다 긍정과 희망, 위로의 메시지가 필요한 연말인데요. 따뜻한 연말 보낼 수 있도록 CGNTV가 준비한 특집 프로그램들을 주영희 기자가 전합니다.
수해와 바이러스로 유난히 힘든 사건과 사고가 많았던 올해. 위로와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을 직접 찾아가 음악과 찬양으로 위로를 건네는 버스킹 다큐멘터리 길 위의 노래가 25일 성탄 예배 3부 생방송 직후인 오후 3시 30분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한 선교사의 시에서 시작된 감동의 CCM 다시 가기 원해의 가수 박기영, 이무송 노사연 부부, 성악가 김주택, 힙합 R&B 가수 범키가 부르는 찬양 등 얼어붙은 마음을 녹여줄 감동의 선율이 전파를 타고 전해질 예정입니다. 다양한 사회 이슈에 응답하며 복음적인 시선으로 성도와 세상을 이어온 뷰리치도 25일 오후 2시 연말 특집으로 준비됩니다. 이단, 온라인 예배, 차별금지법과 낙태법 등 2020년 한 해를 상징하는 이슈들을 함께 돌아보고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시간으로 마련됩니다.
영상으로 느끼는 요한복음은 어떤 모습일까요? 내레이션과 함께 요한복음 1장부터 21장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사역을 생생히 볼 수 있는 영화 Life of Jesus 요한복음을 따라서가 26일 토요일 오후 10시에 상영됩니다. 가나안의 혼인잔치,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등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글이 아닌 영상으로 생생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성도들의 하늘빛 향기 가득한 간증을 들어보는 표인봉 윤유선의 하늘빛 향기에선 단편 영화 28의 주인공 탤런트 정욱을 만나봅니다. 60년의 연기 경력으로 연극 무대와 안방극장을 넘나들며 왕성한 활동을 해온 정욱 장로의 뜻하지 않은 시련과 믿음으로 회복한 이야기는 27일 오후 5시 40분에 전해집니다. 고전의 문턱을 넘어 성도들을 깊은 신앙의 세계로 이끌어주는 신앙독서 프로젝트 복음책방 신앙을 읽다도 29일 화요일 오전 11시 20분에 찾아옵니다. 새해 맞이에 앞서 언택트 예배가 자리 잡아가는 현 코로나 시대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영성이 향해야 할 방향과 은혜를 되짚어볼 예정입니다. 어려움 많았던 2020년 한 해 은혜와 감사로 털어내면서 CGNTV 프로그램과 함께 희망찬 2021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
아기 예수가 탄생한 성탄절, 추운 날씨도 잊게 만드는 기쁜 소식이지만 올해는 함께 모여 축하할 수 없다는 게 달라진 풍경이죠. 각자의 처소에서 기쁨을 함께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교단과 연합기구에서도 일제히 성탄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정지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교계가 이 땅의 구원을 위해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성탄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특히 코로나 블루로 지친 전 세계와 이웃에 예수님의 치유와 회복이 있기를, 교회 내 성탄의 기쁨을 비대면이지만 다양한 변화로 누릴 뿐만 아니라 사회 통합에 행함이 있는 크리스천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함께 담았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장 신정호 목사는 신뢰를 잃어버린 한국교회가 건강하고 거룩하게 회복하기를, 또 우리 사회가 갈등과 대립하는 모습에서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성숙한 사회가 되며 한반도를 넘어 전 세계의 평화가 속히 회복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장로교총연합회 대표회장 김종준 목사도 예수님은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소망의 빛으로 오셨다며 시대적 어려움으로 성탄이 가진 소망이 위축되지 않도록 교회가 위로와 소망이 되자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19로 지친 이웃을 위로하는 가운데 방역에 애를 쓰는 의료진과 소방원 등에게 전하는 메시지도 잊지 않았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이철 감독회장은 특별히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최전선에서 섬기는 보건소, 소방서, 경찰서, 병원 등을 찾아 예수 탄생하심의 기쁜 소식을 전하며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대표총회장 이영훈 목사도 절대절망의 위기에도 섬김과 나눔, 사랑의 실천이 소외된 곳 없이 사회 곳곳에 펼쳐지기를 당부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장 박영호 목사도 코로나를 해결해줄 영웅을 기다리는 세상에 몸으로 산 제물이 되는 하나님의 기쁨을 강조하며 세상이 우리가 어떻게 예배하는지 들여다보기 시작한 이때 우리는 약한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래도 교회가 있어서 다행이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비대면 언택트 예배와 행사가 주를 이룬 올 한 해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다양한 방식도 제안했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 공동회장 소강석, 이철, 장종현 목사는 공동성명을 통해 SNS를 통해 서로 캐롤송을 나누고 언택트 상황에서도 예수님의 사랑과 평화 안에서 영혼과 영혼이 만나는 영택트 성탄절을 만들자며 고요하고 거룩한 성탄절 문화를 회복하자고 밝혔습니다. 샬롬 나비는 바이러스에 대한 두려움보다 복잡한 일상에서 떠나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는 기쁨을 누리길 바란다면서 어려운 소상공인 등 이웃과 화목을 이루고 사회통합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세상에 샬롬을 이루자고 권면했습니다. 한국기독교목회자협의회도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지키는 일의 소명을 강조했습니다. 소외된 이들의 편에서 그들과 동고동락하신 예수님의 삶을 바라보면서 혈액 수급으로 중증 환자가 위험한 상황에 빠지지 않도록 헌혈에 동참해달라는 뜻을 전했습니다. 한국교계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교회의 역할과 연합을 강조했던 한 해를 돌아보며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성탄절이 되기를 소망했습니다. CGN투데이 정지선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한국기독교 공공정책협의회가 오는 31일까지 여성의 자기결정권을 존중하고 태아의 생명권을 보호할 수 있는 내용으로 모자보건법을 개정해 줄 것을 국회에 촉구했습니다. 기공협은 사회의 경제적 사유 등으로 불가피하게 낙태를 허용해야 할 땐 6주 이내로 제한해야 한다며 생명 존중의 날을 국가기념일로 제정할 것을 촉구한다고 요청했습니다.
기독교 소셜미디어 채널 교회친구다모여가 최근 2021 언택트 송구영신예배 말씀 뽑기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20개의 자체 창작 배경과 엄선된 100개 이상의 성경 구절들을 무작위로 뽑을 수 있습니다. 서비스 시작 하루 만에 3만 2천 명이 넘는 누리꾼들이 말씀 뽑기를 이용했으며 웹페이지 서비스는 1년간 유지될 예정입니다. 미국의 소리는 최근 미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가 한국 국회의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에 대해 우려를 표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의 소리는 국무부 관계자의 이러한 논평은 한국 정부 여당의 입장과 배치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스페인이 유럽에서 네 번째로 안락사를 합법화한 국가가 될 전망이라고 영국 크리스천 투데이가 최근 보도했습니다. 안락사 합법화 법안이 하원에서 통과되었고 상원에서 승인되면 2021년 상반기부터 효력을 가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유럽 국가들 중에는 벨기에, 룩셈부르크, 네덜란드가 안락사를 합법화하고 있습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마음에 담은 우리가 곧 세상의 빛입니다. 세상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눈, CGN투데이는 코로나19 국난 극복을 위한 이 시대 영적 지도자들의 영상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는 한기채 중앙성결교회 담임 목사의 메시지로 인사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이 어두운 땅을 밝혀주시고 또 그 빛으로 우리의 모든 연약한 부분들을 치유해 주셔서 온전하고 또 건강하고 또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힘주셔서 더욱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강건하게 평안하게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